안녕하세요. 강사 고민지입니다. 오늘은 어, 고양이 무브먼트 시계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 준비 재료는요, 여기 시중에 파는 키트를 활용하여 만들 거고요. 이러한 재료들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필요한 재료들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뜯어보시면 여기 설명서가 하나 있고요. 어, 간략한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 여기 보면 이미지로 해서 글자나 모양이 나와 있는데 어, 여기 있는 색깔을 활용하셔도 좋고요. 자기가 원하는 고양이 컬러를 지금부터 여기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도안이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을 텐데요. 아마 칠하기가 편하신 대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면 될 건데, 이 상태로 두고 칠하는 게 편하다 하시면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분리한 후에 활용하시는 게 편하다 하시면 분리한 이후에 칠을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저는 두 가지 방법 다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어, 비교를 위해서 이 도안에 있는 컬러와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채색을 먼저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어, 채색하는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밑에 있는 판들은 고정하기 위한 판이기 때문에 위에 고양이를 기준으로 먼저 칠부터 해볼게요. 어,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순서는 정하시면 돼요. 음, 저는 어, 그림과 같은 모양으로 한번 완성을 해 보도록 할게요. 색칠을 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면 되는데 어, 튀어나가지 않도록 하는 거는 당연히 색칠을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겠죠. 하다가 튀어나갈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그 칸 안에서 예쁘게 색칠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세요. 각자 고양이가 원하는, 키우고 있는 고양이가 있다면 그 고양이의 컬러를 상상하며 해도 될 것 같고요. 어, 그렇지 않다면은 자신이 원하는 색상, 아니면 또는 이 그림에 있는 나와 있는 이미지 모양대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지금 나와 있는 이미지는 본인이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따라 하시면 음, 결과를 미리 예측해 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바탕을 먼저 안 했는데 바탕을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지금 해봅니다. 어, 그림과 똑같이 어, 갈색으로 해볼까 하는데 음, 자, 이제 분리를 해줄게요. 판에서 색칠한 것들을 다 떼어내도록 해주세요. 이제 떼어낸 것들을 조립을 하고자 합니다. 어, 육과 구 잘 구분해 주세요. 음, 선생님은 테두리까지 조금 모양을 내봤고요. 이걸 가지고 목공풀을 활용해서 해도 좋고요. 또는 글루건이 있으신 분들은 글루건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어, 그런데 글루건 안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저는 목공풀로 하는 시범을 보낼게요. 또는 목공풀도 없으시면 딱풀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목공풀을 이용해서 한번 조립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먼저 저는 숫자판부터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중간에 열두 시 방향부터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목공풀은 바로 잘 안 말라요. 시간이 조금 지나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조금 시간을 두고 굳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글루건으로 하면은 한 번에 잘 붙겠죠. 음, 그래서 사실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글루건 같아요. 근데 없는, 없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글루건 또는 딱풀, 물풀 뭐 다 가능합니다. 또는 우리 지난 시간에 양면 테이프 했었잖아요. 어, 양면 테이프로도 가능해요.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숫자는 다 붙여줬고요. 숫자 다음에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저 두 가지는 음, 앞에 이 선 받침대가 되는 요 부분에 붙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 부분에 붙일 얘는 비교가 될 수 있도록 글루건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할 거고요. 어, 얘를 조립하는 방법은 기울어진 요 부분이 앞쪽으로 나와야 돼서 요렇게 뒤에 두 가지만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얘는 요렇게 놓고 마지막에 여기 두 개로 꾸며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활용이 될 건데, 일단 요거 붙이기 전에 시계, 바늘을 조립을 해야겠죠. 무브먼트 조립이 나와 있습니다. 무브먼트 조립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무브먼트 조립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비닐에 있는 무브먼트를 뜯으시면 부속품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어, 자기 부속품들 먼저 확인해 주세요. 무브먼트 본체와 이런 고리들, 그 다음에 시침, 분침, 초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어, 요걸 가지고 우리는 지금부터 시계 조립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얘가 안, 본체가 아직 굳어 있지 않을 수 있으니 조금 조심하면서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이 되는 이 부분, 건전지가 들어가는 부분이 방향이 아래로 와야겠죠. 아래로 꽂고요. 자, 이 상태에서 가장 큰 고리, 가장 납작하고 큰 고리가 제일 바닥에 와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육각형 모양의 얘를 넣는데요. 얘는 이렇게 돌리면서 딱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어, 돌아가지 않은 정도까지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침, 분침, 초침 순서가 중요합니다. 어, 순서대로 해주셔야 돼요. 자, 시침이 일 번이고요. 자, 시침을 고리에 넣으시고 그냥 걸쳐 놓으면 이렇게 헐거워져요. 그래서 시침을 놓으실 때 손으로 꼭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살짝, 너무 세게 하면은 휘어질 수 있으니까 살짝만 꾹 하고 눌러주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혹시나 휘어졌으면 살짝 여러분들이 조절하세요.
시침 부분이 혹시나 판에 걸려서 안 돌아갈 수 있으니까 너무 밑에까지 꾹 눌러버리지 말아주세요. 아니면 누, 눌렀다면 살짝 이렇게 침을 들어주시면 지나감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겠죠. 음, 그것까지 확인해 주세요. 어, 이게 덜 굳어서 이렇게 움직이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이렇게 돌아가는지 확인하시고 시침 다음에 분침, 분침도 꾹 이렇게 눌러주면 똑 하고 소리가 났죠. 어, 이렇게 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초침, 제일 마지막에 초침을, 초침은요 꼭 누를 필요 없어요. 그냥 살짝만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자, 완성이 되었는데 시침이 여기 밑에 부딪힐 수 있으니까 요것만 주의하시면 완성함에 있어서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했으면 뒷면에 뒤집어서 건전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에이에이 건전지가 들어가고요. 여기 글씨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거예요. 에이에이 건전지가 들어가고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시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시고 방향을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고정이 됐고요. 소리를 들어보시면 이렇게 태엽이 돌아가실 거예요. 건전지가 있으시다면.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시는 거 보이시나요? 어, 이렇게 되면은 시계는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만들었던 나무판과 나머지 부속들 조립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앞에 꾸밀 재료들이 있었죠. 얘네들을 이제 붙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글루건 사용, 사용으로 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기 바로 하셔도 되고요. 또는 여기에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얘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거예요. 내가 어디에 어떻게 위치하는지 모르니까 여기에 먼저 이렇게 붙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붙이시면 오늘 작품이 완성이 다 되었어요. 짜잔! 작품이 완성이 되었고요. 여러분들의 고양이는 어떠한 색깔로 어떻게 완성이 되었는지 궁금하네요. 아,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예쁜 고양이 시계 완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